NPC네? NPC 죽겠는데? 한 번씩 회피도 하는데 나? 그치? 또 템 세팅이요? 뭐 어떻게 텍스트로 보여드려요? 아니면은 인게임으로? 자, 무기는 제가 실수로 reroll을 안 하고 강화를 했지만 601짜리, 아이템 능력은 426 플러스 20 돼서 446짜리고, 자, 보호막이 있을 때 주는 피해 원래 33%인데 양손무기라서 100% 증가돼서 66%. 예, 오케이. 그냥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그냥 그러면 바지, 장갑, 고유요. 예, 화염구 2개 붙은 베이스에 이동 불가. 이거 빙결일 때 이제 피해 딜뻥 38%. 딜부터 보여드릴게요. 그냥 무기에 보호막 있을 때 66% 딜뻥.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목걸이에서 자원이 100%에 가까울수록 이제 최대 50% 딜뻥. 이제 보호막일 때 이제 딜뻥이 되니까 이거 정해적한테 피해주면은 보호막 얻는 거. 그냥 수동으로 보호막 얻고 싶으면 얼방 쓰고. 보통 보호막을 이제 정해일 때 높은 딜이 필요하니까 자동으로 이제 보호막이 생기는 겁니다. 보호막이 587이면은 내 피통보다 더 크죠. 예. 그리고 방어 기제로 무적 있고, 또 방어 기제로 근거리적 5마리 있으면은 초생 44 올라가는 거. 그리고 중요한 거는 뚜껑에 히드라 2레벨 달아줬고요. 장갑에 화염구 2레벨 달아줬고요. 목걸이에 구형기술, 그러니까 히드라 기술이죠. 히드라 1레벨 달려져 있고요. 이것도 보호막이 있을 때 뭐 추가 딜뻥 되는 건데. 그 다음에 코어 기술 히드라 추가로 한 마리 더 소환할 수 있는 거. 히드라 2마리 이렇게 운영하는 거고.
그러니까 보호막, 자원이 만땅일 때 딜뻥, 많으면 많을수록 딜뻥, 보호막 있을 때 딜뻥, 보호막 자동으로 발동시켜주는 거. 그 다음에 궁 쓰면은 냉대 쓰면서 이게 또 무적이잖아요. 무적되면서 상대방 빈결 걸 수 있고, 빈결일 때도 또 딜뻥 이렇게 있는 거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또 방어일 때 취약한 적이 있으면 또 딜뻥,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방어 기재로는 뭐 각종 무적류 하고, 무적이 필요 없을 정도로 지금 바지에 붙어놓은 이게 14기입니다. 예. 소생이 말이 안 돼서, 그리고 액세서리에 일반 원패 붙일 수 있는 최근 피해를 받지 않았을 때 생명력 재생약, 이거 둘 중에 아무 때나, 예, 옵션 한 개만 챙겨 놓으시면, 저 오늘 새벽부터 지금까지 물약 한 번도 쓴 적이 없습니다. 네, 마부했고요. 한번 그냥, 지금 여기선 그렇고, 일단 보스 one kill 한번 해봅시다. 콤보는 어떻게 쓰냐면은, 일단 보호막을 발동시켜. 수동이라면은 얼방을 키고 히드를 두 개 깔고 냉기까지. 빈결이 지금 안 돼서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보스가 그냥 쑥 녹아버리죠. 형이 더 큰 보스 같은데? 훨씬 더 많이. 풀 그거 한번 해볼게요. 아, 탁. 원콤으로 살짝 부족한? 원콤으로 살짝 부족했다. 여기서 이 보스 구간까지 가는, 몹 없이 가는 이것도 조금 낭비인 것 같고, 보스가 아직까지 단 한 번도 뭔가 좋은 걸 준 적이 없네. 정예보다 못한 수준이에요. 그쵸? 보스? 시끄러. 이렇게 끝이 나는데, 원콤. 원콤에 끝냅시다. 보스고 나발이 무조건 원콤이야. 원콤 나오나?